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우선 요거 하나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코저 원종 중에 왜성종, 아주 소형종 그 원종이 있거든요. 코시니 아난가 뭐 그런 이름이었던 것을 기억하는데 그 아이랑 제대로 보이질 않네요. 이렇게 맑은 주황이에요. 지금 빛 때문에 약간 제 칼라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거랑 거의 똑같은데 저희한테 입고된 이름은 아리조나입니다. 아리조나. 그거 하나 꼽힌 게 있어서 가지고 들어봤어요. 아리조나입니다. 요 아리조나는 25,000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리조나입니다. 다음은 미유키 리틀 킹이요. 미유키 리틀 킹. 이렇게 벌브들이 좀 괜찮은 아이들이 있고 꽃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들어왔어요. 이 미유키 리틀 킹은 이런 꽃이 피는 핍니다. 아주 핫핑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핫핑크 미유키 리틀 킹입니다. 요거는 좀 수량이 좀 있어서 좀 가격을 몰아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 개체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벌브도 약간 개체마다 다 달라요. 이 미유키 리틀 킹은 이 중에서 완전 대품인 애들이 있고요. 좀 벌브가 좀 적고 그런 아이들이 있고 그렇거든요. 미유키 리틀 킹. 이 미유키 리틀 킹은 좀 벌브 수가 좀 작은 애들, 이렇게 작은 애들이 25,000원이고요. 좀 벌브 수가 좀 넉넉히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3만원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미유키 리틀 킹. 요거는 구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향도 있고요. 개화 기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핫핑크 중륜에 속합니다. 이거는 잎도 조그맣고 벌브도 작고 그런데 꽃은 상당히 크다고 생각되거든요. 미유키 리틀 킹이고요. 소짜리는 25,000원, 중 정도 되는 아이들은 3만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타이안킹 T4입니다.
요 타이완킹 T4는 좀 진한 핑크가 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긴 하거든요. 벌브 쪽이 약간 불그스름한 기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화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벌써 가스가 오동통하게 찼어요. 보통 이제 꽃을 만들 때 이런 현상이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또 이렇게 신화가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요 타이완킹 T4는 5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예전에 무명 카틀레아로 팔았던 그런, 판매했던 그런 아이예요. 드디어 이제 꽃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게 대륜인데요. 핑크, 진핑크 대륜 같고요. 꽃 색깔이 보이시죠? 꽃봉오리가 이렇게 조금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꽃받침이 약간 갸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전체가 진핑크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지금 이제 다른 꽃하고 또 다르게 얘는 꽃이 피는 과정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립부분이 앞으로 쭉 빠지면서 꽃이 피는 그런 아이 같아요. 보통 이런 대륜들은 향이 거의 있고요. 향이 없는 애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대륜, 특대륜 같은 경우는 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아, 향이 농장에서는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직접 맡은 게 아니라서 올해 처음 보는 물건이라서 그렇지만 향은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이거는 지금 한 송이에 꽃 한 대에 두 송이가 이렇게 물려 있고 대부분 두 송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근데 지금 10벌브 이상 되는 것 같고요. 벌브수는 요거는 카틀레아가 거의 20년 가까이, 10년 이상 이렇게 묵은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꽃을 보시고 분을 한번 갈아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분이 좀 작긴 하거든요. 또 아니면 분주하셔도 좋을 듯 하긴 해요. 지금 요쯤에서 잘라서 분주하면 두 개체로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거든요. 요 밑에, 여기 밑에 자마가 있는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킹카틀레아 진핑크 무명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8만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꽃은 대부분 두 송이로 형성되어 있어요. 요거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이라 브리즈 링 카틀레안테이고요. 요게 만개를 하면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이라 브리즈 링 카틀레안테 매번 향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향은 아주 개인차가 있습니다. 이거 링카틀레한테, 자이라 프리즈 링카틀레한테 35,000원이고요. 어느 농장에 가니까 이게 엄청 큰 그 묵은둥이가 있더라고요. 엄청 큰 묵은둥이가 있는데 향이 어찌나 좋은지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향이 좋더라고요. 대품으로 키울수록 향은 조금 더 진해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포켓러브요. 덴드로비움 포켓러브. 원래 포켓러브가 지금이 꽃을 필 시기는 아닌데요. 가끔 이렇게 뒤늦게 꽃이 올라오는 아이들이 있기는 해요. 포켓러브. 요 신화들이 이제 다 꽃을 물어주겠죠. 포켓러브. 이 포켓러브는 2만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포켓러브입니다. 포켓러브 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앙그레컴 레오닉스입니다. 하얀 꽃이 피죠. 요 앙그레컴 레오닉스는 이게 분해서보다는 부작에 더 훨씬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이제 특대 사이즈죠. 앙그레컴 레오닉스 흰 꽃이고요. 아주 맑은 색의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목부작이고요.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앙그레컴 레오닉스 45,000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포켓러브요. 다음은 어그리카텀 특대입니다. 특대 사이즈 어그리카텀입니다. 요렇게 좀 울퉁불퉁한 거 고목같이 생긴 거는 워낙 오래 묵어서 그렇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뒤쪽까지 쫙 돌았거든요. 이렇게 돌고 있고, 위쪽에서는 또 새로 나오기도 하고 그런 아주 특대 사이즈입니다. 어그리카텀 노란 꽃이 피는 거죠. 6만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노랑 오돈토. 지금 꽃이 지고 있어서 요거는 저렴하게 세일을 할게요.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꽃만 확인하시고요. 요거 2만원에 발송해 드릴게요. 오돈토입니다. 노란색 요런 색입니다. 지금 현재 꽃이 지고 있어요. 감안하고 품종 확인하시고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세일 가격에 2만원에 드릴게요. 노랑 오돈토입니다. 다음은 주원으로 판매되고 있는 아이예요. 주원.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요거는 아주 개화성도 좋고 개화기간도 길은 것 같아요. 주원.
이거는 약간 미향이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주원. 꽃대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5대, 6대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대략 꽃대가 5대, 6대 사이에서 말씀해 드릴게요. 주원입니다. 18,000원입니다. 다음은 교구치 해피필드입니다. 노란 꽃이 피는 아이고요. 이 교구치 해피필드는 대품이거든요. 보통 여기 한 촉, 두 촉 이런 아이들이 25,000원 이 정도 판매됐었던 아이들이거든요. 요거는 대품이고요. 25,000원입니다. 교구치 해피필드입니다. 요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황월입니다. 석곡 황월. 석곡 황월이 저는 이렇게 씩씩한 황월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잎장이 약간 뿌옇거든요. 농장에서 방제를 해서 그런 거거든요. 요거는 그냥 물을 세척하다 보면, 물을 주다 보면 사라집니다. 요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황월 요거는 15,000원씩입니다. 요 황월이 보통 11월 정도에 꽃이 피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 황월도 상당히 개화 기간이 길은 그런 아이입니다. 황월 주황색 꽃이 피는 거고요. 요 꽃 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황월 아주 보기 좋습니다. 황월 15,000원씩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아주 상태 좋습니다. 다음은 상신 골드요. 환타지아 상신 골드. 이제 환타지아들이 서서히 꽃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 환타지아 상신 골드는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거는 병에서 나와서 한 3년차 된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부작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고요. 지금 색감이 조금 일조량이 좀 적은 데 있어서 얘는 아주 노랗지는 않은데요. 이게 환타지아 상신 골드입니다. 환타지아 종류에서 가장 향이 좋은 아이죠. 지금 작년에 대부분 3대 정도 꽃이 폈던 그런 아이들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지금 이런 아이들이 지금 꽃대예요. 보면 안쪽에서 뾰족하게 올라오는 아이들이 꽃대거든요. 요거는 작년에 졌던 자리들이고, 요게 뭐 이제 시기가 됐기 때문에 또 개화주라서 꽃은 보통 3대 이상 4대 가량 이렇게 핀다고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아이도 이렇게 한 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요 사이에서도 보이는 것 같고요. 꽃은 상신골드 환타지아 이쪽 계통은 재고가 나도 상당히 꽃대가 잘 올라오거든요.
판타지아 상신골드 아주 부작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13,000원씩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판타지아 크림색인데요. 다음은 판타지아 크림색이거든요. 판타지아 크림색. 요 크림색은 지금 요거 정도 뭐 농장에서 가져올 때 꽃이 올라왔던 아이인데 그 사이에 이렇게 꽃대들이 쭉쭉쭉 이제 때가 돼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판타지아 크림색이고요. 요 이름은 농장에서 모르신다고 하시고 판타지아 크림색으로 올려드릴게요. 크림색 대품. 요거는 22,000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판타지아 크림색. 다음은 이제 꽃은 지고 없는 카틀레아인데요. 요것도 워낙 오래된 그런 아이라서요. 이것도 받으시면 분갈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를 MNR이라고 판매를 했었는데, 어느 고객님이 알려주신 이름이 카틀레아 버건디 선 LNR이네요. M이 아니라 L, NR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 꽃사진은 제가 가지고 있고요. 더 정확한 정보는 저도 한번 검색을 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굉장히 크죠? 벌브가 엄청 많죠? 요거 두 개 정도로 분조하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런 거는 부작을 해놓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동통 해가지고 좀 예쁠 것 같아요. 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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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R. 아, 발음 어렵네. 요거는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60,000원입니다. 요거 지금 한 3개 정도 있거든요. 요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벌브마다 약간씩 차이가, 개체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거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홍단입니다. 홍단. 대엽 풍란과 반다를 교배한 아이로 알고 있고요. 좀 붉으스름한 그런 꽃이 펴요. 일반 풍란보다는 조금 더 큰 꽃이고요. 약간 꽃에 붉은 기운이 도는 그런 이름입니다. 그런 꽃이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홍단이라고 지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홍단. 대하 풍란하고 반다 교배한 아이입니다. 이거 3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벤소니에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덴드로비움 벤소니에. 이게 실내라서 조금 꽃이 제 화색이 안 나오긴 하네요. 이건 개화기간도 상당히 길고요. 꽃이 너무 아름답죠? 부작으로 해놔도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벤소니에는. 요 벤소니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38,000원입니다. 다음은 벌보필름이고요. 폴리플로섬. 폴리콜로섬. 아주 요게 벌브일 텐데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독특하죠. 거기 조개 문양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잎사귀가 요 조그만 곳에서 또 잎사귀가 이렇게 나왔고요. 벌브 또한 독특하고 이 아이는 꽃도 아주 상당히 독특한 그런 아이예요. 벌브필름 폴리콜로섬 70,000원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차파라 판시, 차판석곡, 덴드로비움 차판석곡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꽃이 달렸어요. 꽤 많이 달렸죠. 덴드로비움 차판석곡. 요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덴드로비움 차판석곡입니다. 요거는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히비키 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히비키 대품. 요 히비키 대품은 정말 개화기간이 길잖아요. 보통 3달? 4달 이 정도 가거든요. 아주 키우기도 좋고요. 개화기간이 아주 길은 뭐 초보자들이 시작하시면 딱 좋을 만한 그런 품종이죠. 히비키 핑크, 이거 대품 16,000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제 밤에는 기온이 그래도 진짜 가을이 시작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도 기온이 상당히 높았어요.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주문 많이 주세요. 아, 그리고 차이락 어메이징 타일랜드 레인보우 계속 주문 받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주문해 주세요. 고맙습니다.